앉아! 아, 정말 돌아버리겠네, 진짜.
이글 쓰라 행복합니다.
아, 그만하라고! 아이, 뭐 하는 거야? 자, 영민 씨, 아, 감정 잡고. 어, 야, 좋다. 오! 오, 야. 자, 할게요. 레디! 액션!
이용진 씨, 아, 직업이 하, 유감입니다.
예. 예, 지휘자입니다.
용진 씨는 청력을 잃게 될 것입니다.
무슨, 무슨 소리시죠?
서서히요. 소리를 못 듣게 된다는 얘기죠. 아주 서서히 못 듣게 될 겁니다.
선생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아주 서서히, 서서히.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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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선생님! 어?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아. 아무, 아, 아, 선생님! 아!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아요. 누구? 할머니 안 계세요? 할머니! 할머니! 어, 보청기 좀 빌려주세요. 어, 보청기 좀 빌려주세요.
어, 애절하다.
당신 가방에 내 달팽이관 있지? 어. 가져와! 달팽이관!
어.
여기까지.
야! 와! 영진 씨, 어?
아, 좋았어요.
딴 사람 볼 것도 없어.
와.
그냥 이대로 그냥 영화 찍자.
아, 그래도 독수리 오형제 건 보고 가야죠.
어?
예.
아, 독수형제 나왔구나.
예.
아, 저기 뭐야, 그 클래식 좋아해요?
아, 아니요, 한정식 좋아합니다.
뭔 소리 하고 있어요? 이제 한번 기대도 안 나니까 대충 하면 돼요. 자, 갈게요.
대충 할게요.
자, 레디! 액션!
아, 유세윤 씨, 아, 직업이, 아, 이런.
예, 지휘자입니다.
유세윤 씨는 청력을 잃게 됩니다. 아주 서서히 말이죠.
무슨 말씀이시죠?
소리가 안 들릴 거란 말입니다. 아주 서서히.
그게 무슨 말입니까?
서서히.
그게 무슨 말이냐고요? 얘기해! 그 사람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얘기해!
오!
아!
아!
이제 내 목소리도 들을 수 없고, 이제 내 노래도 들을 수 없는 건가?
오!
아, 미안해, 안 들려! 내 지휘는 이제 어떻게. 진동은 느낄 수 있어. 이건 소리가 들리는 게 아니야. 여자친구, 여자친구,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빠 나야. 병원 갔어? 의사 선생님이 뭐래? 어? 오빠, 오빠 왜 대답이 없어? 아. 오빠 내 말 안 들려? 오빠 대답 좀 해봐. 아. 오빠, 오늘 우리 집 빈단 말이야. 안 올 거야?
갈게, 갈게, 갈게! 얼른 갈게! 아, 얼른 갈 수 있어! 아.
뭐야? 야, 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야, 뭐야, 어떻게 들었어, 그거? 어?
느낌으로 알 수 있어요.
무슨 느낌, 무슨 느낌 알지?
아, 연기를 다들 잘해가지고 이번 역할은 저기 오인택 씨.
네!
오인택 씨가 해줘요.
말도 안 돼.
아, 좋았어요. 예.
뭐야?
아이, 주인공 역할이 남아있어서 그래.
아이.
어. 자, 다음 배역 캐스팅할게요. 자, 다음 배역은 이 가난한 음악가를 도와주는 이 지휘자 역할인데 이게
자, 어, 자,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천천히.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잠깐만. 뭐야, 이 사람. 아니, 뭐 하는 거야, 이 사람, 진짜.
뭐야, 이거?
자, 한 명씩 볼게요, 한 명씩. 자, 오늘은 특별히 또, 아, 음악가 한 분이 또 이 무대에 나와주셨습니다. 자, 어우, 예. 자, 어우. 자, 이 저분은 연기자가 아니니까 이상한 애드립 치면 안 된단 말이야, 알았지? 어? 당황하니까. <laughs> 무서워, 이 사람? 애드립 치면 안 돼? 자, 레디! 액션! 그렇지.
꺼져, 이 딴딴한 놈아!
어? 뭐야, 왜 그래?
여긴 내 구역이야!
뭐야?
중임 중임 무한태 무한무 중임 중임 무한무
에,
뭘 박수를 쳐!
야! 뭘 꼬라봐!
뭘!
농구
들어가! 들어가! 아, 정말. 에? 그걸 왜 가지고 왔어?
에이!
일로 안 와?
일로와! 아니, 모셔놓고 뭐 하는 거야?
자, 갈게요. 오.
강마애란 말이야, 강마애. 어? 당신 같은 사람은 뭐라 그러는지 아십니까?
오, 김명민이야.
개똥덩어리.
오!
강마애라고, 강마애.
야, 비슷하네. 자, 우리 용말 갈게요.
예.
자, 레디! 액션!
귀가 들린다. 오. 저 거제 바이올린 소리에 내 귀가 반응하다니. 잠시만요. 내가 당신과 함께 연주해봐도 되겠습니까? 터키 행진곡 같이 해보고 싶군요.
그렇지.
좀만 더 빠르게!
오, 좋다!
좀 더 빠르게! 가지마!
뭐야, 이건? 펌프가 나왔다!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이럴 수가! 어! 발이 부러지다니! 발연기를 하고 있어! 아니!
야, 여기까지!
와!
야, 어떻게 이렇게 연결시킬 수가 있어?
아, 콜라보예요, 콜라보.
어? 이거 뭐 딴 사람 볼 것도 이대로 가자, 그냥. 어?
아, 그래도 보고 가야지, 오영재 거.
아, 오영재 남았구나. 이거 뭐 할 수 있겠어?
오영재의
자, 오케이.
<laughs> 할 수 있겠어요?
예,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해보세요. 예. 자, 자, 시간 없으니까 빨리 갈게요. 자, 자, 레디, 액션. 오,
여자친구 집은 닫혀있고 내 귀도 닫혀있어. 내 음악 인생은 끝이야. 난 죽어버릴 거야. 분명히 내 귀는 들리지 않는데 음악이 들려. 어떻게 된 거지? 자네, 내가 지휘를 할 테니 연주를 할 수 있겠나? 좋아. 준비해, 그지 새끼야.
오, 오, 변명이다. 아니, 어, 술을 마시고 시위를 하고 있어. 아니, 술에 취해서 시위를 하고 있어. 이럴 수가. 오, 오, 아니, 술을 먹고 운전을 하고 있어. 정말 음주운전이야. 아니, 그쪽으로 가면 경찰서야.
아, 짜장면 왔습니다. 짜장면 왔습니다.
아니, 뭐야 이게? 어, 뭐야? 아니, 이럴 수가. 아니.